안녕하세요. 출근길의 타로TV입니다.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어떻게 할까요? 라는 종류의 질문은 타로에게 하는 것이 안 좋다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어떻게 하고 안 하고는 사람의 마음인데 그것을 대신 정해줄 수가 없어요. 결정 자체를 타로한테 넘기시면 안 됩니다. 물론 넘길 수 있지만 그렇다면은 그 결정에 대한 모든 책임을 내가 받아들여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? 안 할까요? 라는 질문보다는 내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이 훨씬 유용합니다. 제가 예를 하나 드릴게요. 어제 제가 그 사무실에서 점심시간이라서 실장님과 함께 뭐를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요, 카드를 뽑아봤어요. <laughs> 르노르망 카드를 하나 그 점심 메뉴 선택을 위해 뽑아봤는데 1번 라이더 카드가 나왔어요. 1번 라이더 카드는 어떤 남자가 말을 타고 가고 있는 모습인데요. 그래서 실장님과 저와 제가 그 카드를 보면서 아, 말을 타고 있다는 거는 우리 항상 가는 그냥 골목에 식당에 가는 게 아니고 어디 차를 타고 멀리 가라는 건가? 아니면은 말을 타고 있는 사람, 이거는 메신저 이런 의미니까 배달을 시켜 먹으라는 거다. 이거는 이제 배달을 시키거나 항상 가는 가까운 데 말고 좀 더 멀리 가봐라. 이런 제안이었는데 결정적으로 우리 둘 다 굉장히 게을러서 아무 데도 가기 싫고 배달도 시켜 먹기 싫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가던 골목 식당을 갔어요. <laughs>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특히 결정에 대한 문제는 타로가 하는 말을 무슨 그 전능하신 하느님이 전해주는 진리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. 이거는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제안을 하면은 그것을 아, 이건 이 한 사람의 제안이구나 라고 받아들이듯이 타로의 제안도 하나의 제안으로 받아들이셔야 된단 말입니다. 이거는 그래야지 내가 내 인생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? 라는 질문을 하지 마시고 다른 질문을 하시고, 만약에 어떻게 할까요? 라는 질문을 하시더라도 그런 답에 대한 답을 내가 마음에 안 들면은 다르게 하셔도 좋고 어떻게 하든 간에 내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시면 됩니다. 끝!